슬퍼할 조. 장례식장에서 조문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다면 여기서 조는 무슨 뜻일까요? 슬퍼할 조는 본래 슬퍼하다, 조상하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구조를 보면 윗부분 활궁은 활 모양, 아랫부분은 손을 늘어뜨린 형상으로 활을 거꾸로 세워 조용히 슬픔을 표하는 모습을 본뜬 글자예요. 그래서 슬퍼할 조는 단순히 울고 슬퍼하는 게 아니라 죽은 이를 애도하는 정중한 슬픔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조문은 상가를 찾아가 위로의 말을 전하는 것, 조가는 죽은 이를 기리는 노래, 조사는 장례식장에서 고인을 기리는 글. 비유하자면 슬퍼할 조는 슬픔을 예의로 표현하는 문자라고 할 수 있어요. 정리. 슬퍼할 조는 슬퍼하며 조상하다. 좋은 의미의 단어들. 조문은 위로하며 방문, 조사는 고인을 기리는 말, 조가는 추모의 노래.